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에어드랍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 자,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아주 재밌는 이벤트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현 시점 최강 노드 중 하나라고 불리는 바로 델리시움인데요. 저도 현재 이 델리시움 노드를 가지고 있고요. 하루에 대략 한 팔에서 십만 원씩 채굴을 하고 있는 아주 극강의 최강 노드 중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델리시움 노드, 이 비싼 걸 구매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진짜 찐 airdrop을 무료로 챙겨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챙겨드려볼까 합니다. 특히나 오늘 영상은 이 델리시움 그리고 이도진 메타버스 콜라보레이션으로 이벤트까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상당히 기대를 가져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정말 꼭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빗썸에서 코인을 거래해 본 분들이라면 현재 델리시움이 어찌나 얼마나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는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도 바이낸스가 대표적으로 언급한 세 가지 테마 중 하나인 에이아이는 정말 단연 일 등 테마 중 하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만간 일 달러를 찍지 않겠냐는 이야기들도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있는 걸 보면요. 어, 정말 이 델리시움의 기대값은 너무나도 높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불과 몇 달 전에 이 델리시움은 십칠 원에 거래가 되고 있었고요. 현재는 팔백이십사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 사, 오십 배 정도가 순식간에 올라간 셈인데 텔레그램에 별도로 언급을 해드리기는 했었는데 사실상 델리시움은 이번 코인판 불장의 정말 수혜주 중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델리시움이 바이낸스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만큼은 정말 되기만 하면 유동성 제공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큼 어마무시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바이낸스에서 퓨처 넥스트라는 기능을 오픈을 했고요. 이 기능을 통해서 투표 후에는 일 등을 하게 되면 바이낸스 선물 상장에 직행을 하게 됩니다. 빗썸 팔백 원대에 머물러 있는 이 델리시움은 더 높은 펌핑력을 가지고 상승할 여지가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 바이낸스 퓨처 넥스트라고 하는 화면이고요. 아래로 좀 내려와 보게 되면 이렇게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일 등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델리시움은 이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벌써 일 등을 찍고 있는 상황이고 상당히 높은 득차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장 자체는 상당히 높은 상황이긴 한데요. 오늘 여기에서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기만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델리시움 노드를 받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이 델리시움 코인을 별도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챙겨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바이낸스 계정에 자산이 없다면 최소 백 달러는 넣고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어떤 이벤트길래 백 달러까지나 준비를 하라고 말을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잖아요. 자, 이도진 메타버스 델리시움 이벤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려 델리시움 노드 한 개, 그리고 델리시움 코인인 아기 코인을 오십 개씩 스무 명, 인당 대략 한 사 점 이만 원 정도를 에어드랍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오늘 이벤트만 잘 참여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어, 정말 꿀같은 수익을 챙겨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벤트는요, 제 채널에서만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글로벌 이벤트도 있습니다. 글로벌 이벤트는 델리시움 한 개를 총 열 분에게, 이백 달러를 스무 분에게, 이백 개의 델리시움 코인을 백 명에게 지원을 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이벤트는 동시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진행을 하시고 이걸 기반으로 참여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이 바이낸스 지갑에 백 달러를 준비를 하셨다면 여기 델리시움 있죠? 델리시움의 픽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Open Futures Accoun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줄게요. 자, 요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면 여기 클릭을 한 다음에 Open Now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Open Now, 그 다음에 Open Future Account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오픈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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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스타트 트레이딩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픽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요, 이걸 눌러주게 되면 여기에 내가 백 개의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요, 유에스디에스엠 wallet balanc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자산을 이동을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내가 자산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펀딩 계좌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엠퓨처로 이동을 시켜줄 거고요. 이렇게 백 개로 넣고 컨펌을 눌러줄 겁니다. 이 행위 자체는 내가 자산을 뭐 잃어버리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을 어떤 용도로 쓸지를 잠깐 변환을 시켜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에프오 버튼 한 번 더 눌러주고요. 여기서 픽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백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에 max로 눌러준 다음에 컨펌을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 이 컨펌을 누르게 되면 이 투표가 종료가 되고 나서 삼 일 동안은 출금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리스크 없이 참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가볍게 진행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컨펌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컨펌 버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ax 버튼, 이렇게 픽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하면 투표가 진행이 된 거고요. 여기에 백 picks allocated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캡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장까지 진행을 해주셨다면, 정상적으로 투표가 진행이 되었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델리시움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우측에 보면요, 가입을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어카운트 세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입을 하고 이메일 주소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메일 주소를 확인을 하셨다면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밑으로 쭉 내려와서 파일 추가를 눌러준 다음에 내가 캡처를 했던 그 사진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델리시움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정상적으로 저장이 되었으면 제출 버튼까지 눌러줄게요. 어, 마찬가지로 이도진 메타버스 채널에서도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도진 메타버스 채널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메일 주소 그리고 텔레그램 방 아이디, 골뱅이 아이디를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파일 추가까지 해서 제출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델리시움 노드는 하나당 대략 한 삼백만 원 정도 수준의 아주 고가의 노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당첨만 되신다면 상당히 재밌는, 상당히 좋은, 기분 좋은 연금 생활까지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괜찮은 노드를 들고 있다는 건 정말 축복이자 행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벤트도 한번 참여도 해보시고 좋은 airdrop까지도 꼭 한번 챙겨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